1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이원초등학교는 긴 역사만큼이나 자랑거리가 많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자랑은 바로 세계적인 양궁 선수들의 요람이 된 양궁 명문 학교라는 점입니다. 지난 5월 소년체전에서 4관왕을 거머쥐며 도대표로 선발된 주영진 선수를 축하하는 현수막 아래로 이원초등학교 정문을 지나면 건물 왼쪽 끝에 양궁장이 있습니다. 각종 양궁대회 때마다 기쁜 소식을 전해주는 이원초등학교, 이원중학교 양궁부는 이곳에서 함께 훈련하며 기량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불볕더위 아래에서 활시위를 당기며 뜨거운 햇살을 가르는 우리나라 양궁 샛별들의 활시위를 잠깐 감상하시죠.
저는 이원중학교 양궁부 윤영후입니다. 초등학교 3학년 때 바이올린 부를 하다가 양궁부가 더 재밌어 보여가지고 들어왔어요. 초등학교 6학년 때 9월 말에 전국대회에서 35m 2등을 한번 했었어요.
와, 좋아, 좋아.
저는 이원중학교 양궁부 오승준입니다. 이원초등학교 3학년 때 체육 시간에 양궁 체험을 했는데 재밌어서 들어왔어요. 이번에 소체 선발전에서 1등으로 들어서 좋았어요. 7월 8일에 화랑기 전국대회가 있는데 거기서 단체전에 충북 대표로 뽑혀서 쏴야 되는데 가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오겠습니다.
저는 이원중학교 양궁부 김부영입니다. 초등학교 3학년 때 같은 친구가 양궁부였는데 양궁을 하고 나올 때마다 <laughs> 간식을 들고 나왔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서 들어갔습니다. 대회를 참여했던 경험 중에 충청북도에서 잘 쏘는 형들이 많았었는데 그때 60m에서 3등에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저희 학교 선배님들 중에 배재현 선배님하고 김우진 선배님하고 김종호 선배님하고 김필중 선배님하고 이호범 선배님하고 김택중 선배님하고 금황산 선배님이 있습니다. 저희도 선배님들처럼 멋있고 자랑스러운 선수가 되겠습니다.
학생 수가 없어서 양궁부에 있는 사람들도 줄고 있어요. 양궁부가 정말 정말 재밌으니까 후배들이 더 많이 들어오면 좋겠어요.
그래도 저희 학교는 대를 안 끊기고 계속 이어나가서 자랑스럽습니다.
양궁을 하면서 좋아진 점은 멘탈이 강해졌습니다.
양궁대회 말고도 다른 학교에서 하는 수행평가나 그런 거에도 떨지 않고 잘할 수 있어요.
적은 인원으로 꾸준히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이원중 양궁부였고요. 아직 앳되지만 실력만큼은 어른 못지않은 이원초 양궁부도 소개합니다.
제가 쌍둥이인데 쌍둥이 동생 영빈이 따라가지고 같이 시작했어요. 저는 대회에서 시점이 들어갈 때 느낌이 좋았어요. 이번 연도 안에 메달을 따는.
저는 2학년 때부터 양궁을 하고 싶었는데 하고 싶어서 집에서 맨몸 일으키기랑 팔굽혀펴기를 많이 했어요. 양궁이 하고 싶었던 이유가 김우진 선배님 찾아봤는데 멋있어서 하게 됐어요.
서울에서 양궁부가 있어서 들어가고 싶었는데 학원 때문에 못 가가지고 옥천 이사 오니까 이원에 양궁부 있어가지고 하게 돼요. 저는 양궁을 하면서 구릿빛 피부를 얻었습니다.
햇살을 가르는 저 힘찬 화살처럼 대한민국을 빛낼 멋진 금빛 과녁을 명중해주는 태극전사들로 성장해가길 응원합니다. 이원 양궁부 화이팅!
이원 양궁 화이팅!